예비 초삼 여아 사립초 삼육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사고력 플러스 교과학원, 극선행 교과학원 어떤 걸 고를까요? 삼육중 시험은 사고력 수학 스타일로 나와서 고민입니다. 이미 사고력 수학의 필요성을 아시는 거잖아요. 답은 나와 있는데 다른 아이들이 진도를 많이 빼는 게 부러우세요. 진도를요, 이 학년 때 빼냐, 삼 학년 때 빼냐, 사 학년 때 빼냐 했을 때 이 학년 때 일 년 걸릴 게 삼 학년 때는 팔 개월이면 되고요. 그 똑같은 거를 사 학년 때 하면 육 개월이면 되는 거예요. 우리는 끝을 봐야지 현재 다른 애랑 비교했을 때 진도가 얼마나 나, 나갔느냐 중요하지 않습니다. 삼육중이 전국에 많아요. 위에 탑 입결이 좋은 삼육중은 괜찮은데 구리에 있는, 네. 그 외에는 음, 그냥 사립학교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. 초오이고 황소 이 년째입니다. 중등과정 거의 마무리되어 가는데 황소 고등과정도 의미가 있을까요? 일반전 얘기를 한다면 초등학생이 다니는 학원에서 고등과정을 가르쳐 준다는 게 과연 고등전문학원, 특히 수학전문학원에서 고등과정을 가르치는 것과 차이가 있을까라는 겁니다. 수능 만점을 만들고 예, 수능의 고득점을 만드는 수학을 몇십 년 한 원장들이 가르치는 고등 전문학원의 고등과정과 초등들이 다니는 학원의 고등과정이 질은 다르다. 여러분 명확하게 알아야 돼. 달라요. 그리고 또 하나는 학생의 자세도 달라요. 고등학생이 돼서 고등과정을 배우는 거와 중학생 혹은 예, 초등학생이 고등과정을 다루는 건 다르죠. 즉 학생도 받아먹질 못해요. 가르치는 자도 강사 프로필을 딱 비교하면 차이가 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저는 전문학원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. 어떤 분들은 어, 나는 의대만 보내겠다. 어떤 분들은 난 과학고만 보내겠다. 중학교 때 수학, 과학만 막 올인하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은 선택의 폭이 굉장히 예, 줄어들고요. 만일에 실패했을 때 예, 차선책이 없어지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. 부모는요, 아, 자식에게 예, 스텝을 여러 개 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코스라고 말할 수 있죠. A 코스, B 코스, C 코스. 어, A 코스로 했는데 실패할 수 있어요. 그러면 B 코스로 가면 되는 거예요. 선택의 폭을 많이 주는 부모와 이거만 해 라는 부모는요, 다른 거예요. 조금 예, 넓고 예, 길게 보자라고 말씀드립니다. 예비 중일 김영준 국어 괜찮을까요? 무리해서 기파랑 보낼까요? 왜 다니고 싶을까?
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첫 시험 때문에 그런가? 그러면 그 학원의 컨셉을 알아야 돼요. 중학생한테 중학생 걸 가르치느냐, 중학생한테 고등학생 흉내를 내느냐, 그걸 고민하셔야 돼요. 논술은 몇 살이 좋을까요? 자, 논술은요, 논리적으로 서술하는 거예요. 궁극적으로는 상대를 설득하는 거예요. 그런 역량과 그런 필요가 있어야 돼요. 초등학교 논술학원은 대부분 그걸 가르치는 건 아니에요. 책 읽고 토론하고 국어 내신을 대비해서 국어의 기본적인 스킬들을 가르쳐주고, 실제 제대로 된 논술은 예, 중학교 삼 학년 정도 돼야 되는 겁니다. 제가 답변하는 거는 그 학원에 무슨 감정이 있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. 초일 여아 예비 초일 남아 청주에 살아요. 동생이 무례하게 행동한다고 생각이 드는데 누나는 참더라고요. 음, 한 살 차이잖아요. 어, 나는 누나로서 이런 대접을 받아야 돼, 이런 마음보다는 그냥 같은 또래가 노는 게 있을 거예요. 한국에서의 큰딸의 의미는 책임감도 있어요. 내가 동생을 잘 돌봐야 돼, 모범을 보여야 돼, 이런 것들. 장녀들한테 플레임을 씌우는 거잖아요. 큰 부담이 없으면 놔둬도 될 것 같은데요. 오히려 둘째한테 강조해 주세요. 너가 누나를 존중했을 때 누나도 너를 존중해 주는 거야. 인간 대 인간으로. 네가 누나라 그래서 참지 말고 정말 이 정도는 아니다. 그랬을 때 명확히 의사를 전달하라. 그거는 가르쳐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초이 남아 경남 현재 대형 어학원에 주 삼 회를 다닙니다. 사고력 수학은 주 일 회, 운동은 주 이 회. 아, 이제 수학에 집중해야 될 것 같은데 영어학원이 주 삼 회라 숙제도 많고 시간이 부족합니다. 영어학원을 옮겨서 주 이 회로 바꿔야 될까요? 칠 세 때 영유 일 년 다녔습니다. 영어가 아직은 이 시간적으로 부족합니다. 숙제도 많고 시간이 부족하다는 얘기는 어찌 보면 교육과정을 쉽게 따라가지 못할 수도 있어요. 어머님이 도와주셔야 돼요. 그날 공부한 거 봐주고 숙제도 체크해주고 또 다음 할 거 예습해야 돼요. 그래야지 이 아이가 빨리 돼요. 하루에 한 시간 숙제할 거를 삼십 분에 끝낼 수 있어요. 이렇게 고생하고 다니면 영어 자체를 싫어할 수 있어요. 수학을 달릴 시기는 아니에요. 삼 학년 여름 혹은 삼 학년 겨울에 교과 진도를 빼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구몬이 너무 오래 걸려요. 못하는 게 아니라 한 장하고 다른 거하고 그래요. 사실은요, 저도 글 쓰다가 너무 지겨우면 딴짓해요.
영상도 보다가 숨이 막히면 딴짓하거든요. 집중력, 주의력에서 우리가 고민할 건 왠지 질병적 요인이 있는 것 같아. 의사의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. 대학병원에 가서 검사해보라 그래요. 두뇌에 문제가 있는 대부분 정상으로 나옵니다. 초일이에요. 산만하고 지적 호기심이 많은 나이예요. 빨리 끝내고 네가 하고 싶은 걸 해 라고 당근을 주셔야 돼요. 그래서 구글 타임 타이머 사서 시간을 양으로 보여주셔야 돼요. 계획표 만들 때 동그랗게 원을 그리고 쪼개잖아요. 그거는 양으로 안 보여요. 다 했을 때 얼마나 자유가 주어지는지 어, 알게 해주셔야 돼요. 물론 정답률이라는 것도 있어요. 완성도라는 게 있죠. 대부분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하면 됩니다. 연산은요, 꾸준히 잘해야 돼요. 어, 굉장히 기본적인 능력이기 때문에. 근데 시간 내에 해야 됩니다. 옆에서 엄마가 좀 같이 하면 좀 어떨까요? 시간 재준단 말이에요. 그럼 빨리 하면. 황소는 무슨 과정까지 마무리하는 게 좋을까요? 학원은 졸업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내가 부족한 부분을 메꾸는 거예요. 그 학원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건 아니고요. 어떤 학원든 다니다 보면요, 진도를 허겁지겁 따라갈 수 있어요. 그때그때 예, 단기적으로 공부하고 단기적으로 암기할 수 있어요. 자, 무슨 얘기냐? 발효 과정이 없을 수 있어요. 대부분의 엄마들은 고민을 해요. 잠깐 끊고 발효 과정을 거칠까? 아니면 그냥 끝까지 따라가 볼까? 저는 아이의 역량에 따라 다르다 그래요. 아이가 정말 따라하기 힘들고 벅차면 끊으라고 말합니다. 그게 뭐 대수냐? 그 졸업 안 해도 된다. 그 졸업하면 뭐하냐? 이력에 쓰지도 못하는 거. 여러분, 학원 다니는 건 계속 비밀이에요. 다만 거기 가서 엉덩이 힘도 키우고 공부 잘하는 애들과 같이 경쟁도 해보고 또 실력도 늘면 좋지, 그 과정을 다 하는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. 중이맘입니다. 경찰대 가고 싶은데 농어촌 전형 지역 일반고를 갈까요? 국제고나 외고를 갈까요? 농어촌 전형 일반고를 가려면 육 년 거주기간 부모와 함께 이런 조건이 있습니다. 경찰대 특징을 아셔야 돼요. 경찰대는 수능 전 단계고요. 내신과 음, 어, 수능이 되게 중요해요. 서울대 합격자 수를 봤을 때 수시와 정시가 있어요. 수시는 그 학교의 아, 교육과정이에요. 그 학교에서 내신을 잘 본 애들이 가는 거예요. 정시는 수능을 잘하느냐거든요. 국제고나 외고는 요즘은요, 생각보다 수능 성적 낮습니다. 경찰대에 맞다면 이 친구는 일반고에서 가는 게 더 유리할 것 같고, 국제고나 외고를 간다면 정말 수능을 잘해야 돼요. 실제 특목자사 아이들이 경찰대를 몇 명은 가요. 왜냐하면 수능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. 예, 그래서 고민하셔야 돼요. 네, 오늘 기파랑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엄마들이 물건 고르는 팁이랑 똑같아요. 내, 나한테 필요한 거를 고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어디가 좋대더라? 우르르. 의미 없어요. 나한테 아무 도움이 안 돼요. 내 아이의 실력을 키워주고 그 과목을 좋아하게 만들고 궁극적으로 시험 잘 보게 해주는 그런 학원 다니셔야죠. 우리가 음식을 할 때는 기본적으로 재료도 잘 선별할 수 있어야 되고 화력도 잘해야 되고 적당한 도구도 준비해야 돼요. 수능을 가르치는 거는 요리 방법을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상차림을 가르쳐주는 거예요. 플레이팅. 우리 애가 모의고사 봐도 몇 개 안 틀려. 이거에 만족할 것 같죠? 아니요. 시험은 계속 바뀌고 기본 능력을 갖추지 않은 상태에서 포장 기술만 배워서 뭐합니까? 교육과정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